삼성전자가 다음 주 반도체 파운드리 분야 3나노 미세공정 양산을 공식화합니다.
파운드리 선두인 대만의 TSMC보다 초미세 공정에서 한 발 앞서가는 행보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 산업부 정재홍 기자 나와 있습니다. 정 기자, 사실 어제 밤까지만 해도 이 3나노 양산 미뤄진다 이런 보도가 나오길래 좀 걱정을 했는데 오늘 아침에 바로 또 확인이 됐습니다. 양산 일정에 문제 없다 이렇게 발언이 나왔는데 계획이 좀 지켜지나 봅니다.
맞습니다. 저희 한국경제TV에서 이제 최초로 삼성에서 이제 3나노, 파운드리 3나노 수율을 잡았다고 보도해드린 바와 같이 일정은 지켜지게 됐습니다.
예.
말씀하신 대로 이제 일각에서는 좀 상반기까지 삼성에서 이제 3나노를 양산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에 사실 상반기면 6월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.
예.
그 6월이 마지노선이었는데 아직까지 소식이 없어서 조금 지연되는 거 아니냐는 그런 우려도 나왔던 게 사실인데 일정은 그대로 지켜지게 됐습니다. 삼성전자는 다음 주에 공식적으로 3나노 양산을 발표할 예정입니다.
네, 정 기자가 직접 삼성에 확인해본 결과다 이거죠?
그렇습니다.
네, 지금 TSMC보다도 삼성이 먼저 3나노 양산에 어떤 성공한다. 이걸 어떤 의미로 좀 이해를 해볼 수 있을까요?
일단 3나노 공정에서 아직 TSMC가 3나노까지 진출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물론 점유율에서 TSMC를 따라가는 입장이지만 기술력에서는 한 발짝 앞서 나가게 됐다는 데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. 이 TSMC가 당초 이제 올해 초에 밝힌 대로라면 하반기 시작, 그러니까 7월부터 인텔과 애플의 반도체를 3나노를 공정을 통해서 생산하겠다라고 했었는데 좀 수율이 안 나와서 일정이 올 연말까지 좀 지연됐거든요.
예.
이 나노미터 공정은 이제 앞에 숫자가 뭐 10나노, 7나노, 5나노, 3나노 이렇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반도체가 더 예민해지고 섬세해지는 그런 공정을 말하는데 3나노 공정이 이제 실제 양산에 들어가는 게 확인이 된다면 해당 공정에서 어떤 생산 능력을 원하는 뭐 반도체 고객사들이 있죠. 애플, 퀄컴, 인텔 이런 주요 반도체 고객사들이 TSMC보다 삼성전자를 찾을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이 삼성의 3나노 공정은 GAA라고 해서 Gate All Around라고 해서 TSMC가 3나노에 하는 이제 FinFET 공정보다도 칩 면적을 줄이는 대신에 어떤 저전력 프로세스를 이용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설계를 했다고 삼성전자는 밝히고 있습니다.
네.
안정적인 수요를 확보하게 된다면 그만큼 고객사들을 많이 확보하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러면 TSMC는 지금 3나노까지는 FinFET 공정을 그냥 쓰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TSMC가 나중에 3나노 개발에 성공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여전히 이제 삼성의 3나노가 좀 더 성능이 뛰어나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을까요?
이 삼성전자에서 밝힌 것처럼 그 작은 면적에 좀 더 효율이 좋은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 자체로 본다면 삼성전자가 유리한 게 많지만 사실은 이제 기존에 썼던 방식, 우리가 어떤 제품을 구매할 때도 어떤 내가 썼던 그런 제품과 좀 더 발전한 제품이어도 원래 썼던 걸 좀 선호하기도 하잖아요.
네.
마찬가지로 주요 고객사들이 아직 확정이, 그러니까 안정적인 기술 능력이 검증되지 않은 것을 두고 삼성전자를 이제 선택할 것이냐라는 것은 이제 그 고객사들한테 좀 달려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일단 기술력에서는 삼성전자가 앞선 건 맞지만 앞으로 이제 얼마나 안정적인 생산을 해느냐가 좀 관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네.
알겠습니다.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어쨌든 오늘 아침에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삼성전자 주가 반짝 반등을 하기도 했습니다만 다시 또 하락한 상태입니다.
지금 TSMC도 오늘은 주가가 좀 크게 빠졌더라고요.
맞습니다. 일단
그거는 이제 아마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좀 안 좋게 나오면서 삼성전자 같은 게 좀 영향을 많이 받았었던 걸로 인식하고 있습니다.
네.
알겠습니다. 일단 기술주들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업황이 최근에 좋지가 않은 상황이고 삼성전자 주가도 말할 게 없는 상황입니다. 좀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는데 이런 시점에 오늘 아침에 소식이 나왔다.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이라고 볼 수 있겠죠?
맞습니다. 이제 좀 더 의미를 좀 해석을 해주자면 사실은 지난주에 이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귀국을 하고 사실 삼성전자가 이제 올해 이번 주부터 뭐 사장단 회의를 하고 지금도 글로벌 전략 회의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재용 부회장의 출장 일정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삼성이 좀 극비에 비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는 이례적으로 뭐 어느 나라를 가거나 어디에서 일정을 소화했다를 이제 그날 그날 다 이제 자료를 배포하면서 기자들에게 설명을 했거든요.
네.
그 말인즉슨 다시 해석을 하자면 지금 우리가 뭘 하고 있고 이게 정말 급하고 보여줘야 하는 게 많다라는 그 삼성 내부의 어떤 위기를 느끼는 심리를 좀 읽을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예.
예.
그 이유를 좀 더 살펴보면 파운드리 분야에서 지금 TSMC와의 기술 격차는 뭐 삼성이 조금 더 앞섰다고 할 수도 있지만 점유율 격차가 해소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. 오히려 지난해 4분기가 보다 올해 1분기가 더 벌어졌습니다. 이런 상태에서 그 점유율이 낮아지는데 올해 1분기 점유율을 보면은 10대 파운드리 업체 가운데 매출이 떨어진 곳이 삼성전자가 유일합니다.
그렇더라고요.
그만큼 위기의식을 갖고 있다는 거고 그 전 세계 1위, 압도적인 1위 점유율을 지키고 있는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도 조금 위기가 있습니다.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사실 우크라이나 사태가 장기화되고 뭐 인플레이션 이런 것들이 지금 세계적인 경기 둔화가 조금 계속되고 있잖아요.
예.
그러니까 당연히 소비 심리가 위축될 수밖에 없는데 그 삼성 전자제품 기기, 그러니까 세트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뭐 스마트폰, 가전, 뭐 서버까지도 이런 것들의 수요가 당장 줄어든다는 그런 위기의식이 좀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당연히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도 어떻게 보면은 좀 부족해져서 그 반도체 공급난과 별개로 이건 시스템 반도체 쪽의 얘기이기 때문에 좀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는 오히려 수요가 없어서 공급 과잉이 될 수 있다 이런 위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.
예.
삼성전자는 이번 주에 이제 사장단 회의를 시작해서 각 분야 임원들을 모두 소집해서 이제 미래 사업 전략을 논의하는 이제 글로벌 전략 회의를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. 들어보니까 이제 사업부서에서는 어떻게 보면 뭐 전화도 지금 못 받을 정도로 굉장히 분주하고 뭐 보고를 해야 되고 미래 전략을 살펴봐야 하기 때문에 분주한 상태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파운드리 분야에서 3나노 공정의 양산을 돌입한다는 소식은 이런 위기 속에서도 좀 빛나는 한 줄기 빛 같은 그런 소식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.
예, 알겠습니다. 자, 다음 주에 먼저 어떤 내용이 공개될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산업부 정재홍 기자였습니다.